우선 제가 처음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굉장히 배우로서 도전하고 싶은 그런 신선한 충격을 받은 시나리오였어요. 그래서 보면서 굉장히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었고 또 소재도 굉장히 특이했고 사실 한 여자와 한 남자가 굉장히 다름을 갖고 살아가는데 그 다름을 알아가고 이해하면서 서로가 느끼게 되는 그런 두 남녀의 감정의 텐션과 또 뭔가 이상과 현실의 또 그 괴리감에 있어서 굉장히 혼자 또 고민하게 되고 그러면서 상대의 모습뿐만 아니라 내 자신의 그런 모습까지도 알아가고 그 본능에 대해서 굉장히 좀 유쾌하게 다룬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굉장히 너무 즐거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그 이야기의 끌림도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배우로서의 서현 씨의 그 도전 욕구를 자극했군요.
네. 네, 그쵸. 그 두 개가 다 충족이 되는 그런 시나리오였던 것 같습니다.
모럴센스였군요.
그렇습니다.
네.
<laughs>
이준영 씨는 어떠셨어요?
저 역시도 처음 시나리오 읽을 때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. 시나리오를 저는 한 네다섯 번 정도 이렇게 집중해서 되게 길게 보거든요. 좀 네, 정독을 시간을 오래 갖고 보는데 정말 오랜만에 제일 짧았던 것 같아요.
정독을 완전 예.
최근에 읽었던 시나리오들 중에서.
쑥쑥 읽게 돼.
네, 그러면서 방금 서현 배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배우로서 좀 도전하고 싶은 그런 욕망도 있었고, 그리고 서로 다른 사람들이 그 다름을 지적하고 그런 외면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존중하고 맞춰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너무 이쁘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
그렇죠. 다름을 존중하고 인정해주는 그 모습.